51명이 입찰한 경매법정에서 깜짝 놀랄 일이 발생했습니다. 시세보다 비싸게 낙찰받는 사람이 나오자 입찰법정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죠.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시세보다 왜 비싸게 받았을까? 하지만 NPL 실전투자 86 제자는 속으로 빙그레 웃었겠죠. 너희들이 NPL 맛을 알아? 이 물건은 NPL을 통해서 경매를 낙찰받은 사례입니다. 시세보다 비싼 2억 원의 낙찰을 받았는데 몇 명이 왔어요? 놀랬어요? 50명이 깜짝 놀란 사례입니다. 경매 낙찰 가격은 2억이지만 시세는 1억 9,500이었죠. 1억 9,500 물건을 2억에 낙찰받았으니까 모든 사람이 놀랄 만하지만 경매도 중요한 방법이지만 경매보다 더 메리트 있는 NPL 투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 입찰 가격이 1억 8,700이었는데 무려 얼마? 1,300만 원을 더 고가로 쓰고 낙찰을 받은 상황이죠. 여기서 경매 입찰 가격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투자자가 입찰하는 가격, 두 번째는 실수요자가 입찰하는 가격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실수요자는 얼마? 1억 9,500만 원보다 저렴하면 입찰할 메리트가 있지요. 1억 8,700에 입찰을 했던 것이, 투자자는 매매가를 2억으로 산정을 하면 최소한 1,500만 원의 단기 매매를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렴하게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왜 NPL 투자자는 2억 원의 높게를 낙찰됐을까요? 국민은행의 근저당권이 누구한테요? 유동화 전문회사, 즉 NPL 회사로 매각이 됐고, 회사로 매각이 된 물건에서 최저 매각 금액이 1억 4,100만 원으로 유찰이 되니까 걱정스러운 거죠. 이때 NPL 실전투자반 제자 1억 8천만 원의 협상을 하고 낙찰 가격은 2억 원에 낙찰받기로 서로 약정을 했습니다. 그럼 무슨 소리예요? 1억 8천에 계약을 하고 2억 원에 낙찰받으면 2천만 원은 어떻게 합니까? 2천만 원은 돌려주는 구조, 즉 환급 구조인 게 NPL 유입투자 전략의 일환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2억 원에 낙찰받아서 2억 원에 매각을 하면 양도세는 0원입니다. 우리가 단기 매매할 때는 양도세가 몇 프로? 단기 매매할 때는 양도세가 77%인 거죠. 하지만 경매 입찰자가 1억 8,700에 낙찰받아서 2억 원에 매각을 했다면 양도차익이 얼마나 발생해요? 1,300만 원이 발생을 해서 양도세 몇 프로? 77%. 1,000만 원을 세금을 납부하면 수익이 300만 원인 반면에 NPL 투자자는 2억에 낙찰받아서 2억에 매각하면 양도세는 제로입니다.
이렇게 메리트 있는 투자 전략, 즉 경매도 아주 좋은 투자 전략과 내 집 마련 전략이지만 NPL 투자야말로 경매를 이기는 실질적인 블루오션 시장입니다. 자, 그러면 NPL 채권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은행의 채권 최고액이 2억 4천이라면 어떻게 해요? 청구 금액은 2억 1,900입니다. 즉 원금이 2억이고 이자가 1,900인 채권을 풀 이 시장에서 유동화 NPL 회사가 낙찰을 받아서 배당을 받거나 일반 개인이나 법인한테도 어떻게 채권을 활용하게 함으로 인해서 경매 낙찰 가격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본 물건이 선정한 이유 중에 하나는 기준 시가가 얼마예요? 기준 시가가 2억 미만이기 때문에 무슨 혜택이 있다? 취득세 감면의 혜택이 있다. 그래서 서울에 사는 NPL 86기 신여사님께서 서울에서 지방까지 내려가가지고 직접 낙찰받고 배당기일이 지금 뭐예요? 11월 15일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매매시장에서 2억 천에 매각을 하면 아마 양도세를 한 푼 없이 2천만 원의 순수익을 나타낼 수 있는 NPL 투자야말로 진정한 블루오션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매도 좋고 NPL도 좋습니다. 경매와 NPL이 융합한다면 천하무적의 융합투자 될 수 있다는 것 참조하시고 NPL 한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